지점은 나올 것 같아. 저기 까면. 여기는 대리석이라 쉽지가 않아. 잘라서 새로운 배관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온 배관을 잘라서 여기 잘랐습니다. 밑에 철사 잘라내고 작업 뽑아보겠습니다. 참 안 좋은, 정말 안 좋은 위치에서 터졌습니다. 복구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직수에서 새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이번 현장은 성남 주택 현장인데요. 총 3층짜리 건물 중 3층에서 2층, 1층 계단으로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였어요. 동네 설비업체에서 검사를 했지만 못 찾겠다고 하여 저희 아빠누수탐지로 연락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바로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이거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 그래요? 여기는 맞네요. 언제부터 세요? 이게?
3일 전에.
한 3일 됐어요? 3층은 한 세대예요? 계량기는 여기 있네요. 지금 잠가 놓으신 거예요?
예, 잠가놨지요.
한 3일 정도 됐다고 그러고 이렇게 물방울을 맺혀놨습니다. 일단 계량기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요. 어디에서 누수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계량기는 잠가놨어요. 한 5분만 있다가 열어볼게요. 메인에서 새고요. 가스 바로 올라오네. 메인 배관에서 새고 있습니다. 이쪽인 것 같은데.
그런데 3층은 주인 세대 한 가구였습니다. 냉수 온수 검사를 진행해보니 누수되는 곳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메인 계량기 및 세대 계량기를 잠그고 공기압 검사를 진행해보니 누수가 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바로 가스탐지 및 청음탐지를 진행해 주었어요.
여긴 것 같아. 이쪽.
청음 탐지를 진행해본 결과 3층 바닥 계단 쪽 모서리 부분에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내시경 카메라를 넣어서 확인해보았습니다. 배관 꺾이는 부분에 크랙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오후 늦게 방문드렸던 거라 공사는 못하고 고객님께 누수되는 부분을 설명드린 다음 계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내일 다시 방문해서 공사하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빠누수탐지입니다. 오늘은 성남의 주택 현장에 나왔고요. 검사는 어제 했어요. 했는데 냉수 직수 배관에서 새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2층하고 3층하고 사이인 걸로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이 건물의 특이한 사항은 옆에 계량기가 있는데 계량기로 잠그는 게 아니에요. 지수전으로 잠가야 돼가지고 어제 이 지수전을 찾으려고 이 주변을 망치로 다 깼는데 찾았어.
야, 이거를 왜 덮어놨을까?
몰라.
원래 덮어놓으면 안 되는 건데.
아무도 모르는 거야. 집주인이 이게 지수전이 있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제 이거를 잠그고 검사를 할 수 있었던 거고, 여기 있는지 몰랐으면은 잠그는 게 어디 있는지를 못 찾을 뻔했어요. 누수되던 지점은 대략적으로 위치 파악을 했는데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이따 다 올라가서 다시 한번 위치 파악해서 공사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직수 배관에 공기압을 올려서 배관에 있는 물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신 실장님이 3층에서 공포 연결해서 공기압을 넣을 거예요. 2층에서 물을 빼겠습니다.
올라가서 압손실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기압 얼마나 빠지나 보자. 201호 계량기 안 잠갔잖아. 많이 새네. 식수에 공기압 연결했는데 많이 새고 있습니다.
공기압을 걸고 압손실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보니 상당히 많이 터진 걸로 확인되었어요.
이게 어디로 들어왔냐면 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갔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요쯤일 것 같아. 여기 다 들어간 게 이 뒤가 창고야. 거기에 가깝지? 그지? 거기지? 지점은 나올 것 같아. 저기 까면. 여기는 대리석이라 쉽지가 않아. 딱 이쯤이야. 그쯤이야. 거기거나 거기 조금 미치거나 그래 지금. 근데 거기가 터진데, 거기가 터졌다고 해도 수리를 거기에서 못해. 요 밑에서 연결해서 위로 올려야 돼.
응, 터져.
깐 대로. 그러면 저 밑에 벽을 깨서 배관만 찾으면 거기에서 이어서 올려서 저긴 타일 붙이고 여기 마감하고 작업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딱 좋은 그림이에요.
야, 이거 대리석만 아니면 여기 까면 좋을 것 같은데.
뒤에 회복 안 되면 여기 앞에 까면 돼.
네.
계량기 배관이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간 것 같아요. 바닥 쪽으로. 그리고 바닥 밑쪽에서 누수가 되는 것 같아서 여기를 일단 굴착을 해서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루를 어느 정도 탈거를 하고 굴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층과 3층 바닥 꺾이는 부분에서 누수가 되길래 일단 3층 바닥 올라오는 부분부터 굴착 진행해 주었습니다. 2층 천장 올라오는 벽을 굴착해 주었어요. 굴착을 마치고 3층으로 올라가 누수되는 배관을 잘라줄 겁니다.
나왔어? 아니야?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신 실장님이 배관을 찾았습니다. 꺾이는 부분이 터져가지고 위아래로 다 깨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꺾어져서 그런지 위에 짧기 때문에 잡아 뽑으면 빠질 거야.
정확하게 어디로 가는지.
일단 더 굴착을 해보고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잘라서 새로운 배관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라온 배관을 잘라서 여기 잘랐습니다. 밑에 철사 잘라내고 작업 뽑아보겠습니다. 배관을 이경을 써가지고 꽂아 놓은 것 같아요. 누수되는 부분은 저기 꺾여서 밑으로 내려가는 부분에서 새서 참 안 좋은, 정말 안 좋은 위치에서 터졌습니다. 복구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을 것 같아요. 직수에서 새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뽑아! 새로운 배관 연결해서 작업해 보겠습니다. 이 배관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얘는
배관을 올려.
여기다가 내가 올려. 걸리는데? 뭐, 저 위에서 잡아 당겨줘야 되나?
이렇게 배관 연결을 완료해 주었어요. 다시 공기압 검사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기압 걸어놨고요. 지금 현재까지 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거품 테스트까지 했는데 누유되는 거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관에 무리가 안 가게 부속을 써가지고 연결을 했습니다. 공기압을 넣어보고 누수가 되는 데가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기압 넣어서 누수 없음, 새는 데 없으면 마무리하면 돼요. 조금만 지켜볼게요.
3층 바닥 미장 작업 후 마무리해주었어요.
마지막 타일을 붙이고 있습니다. 네, 위에 타일까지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줄눈 집어넣고 닦아내기만 하면 되겠네요. 스폰지로 닦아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번 시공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누수 고민이나 피해를 겪고 계신다면 빠른 출동, 정확한 탐지, 확실한 AS 언제든지 아빠누수탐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 아빠누수탐지의 누수탐지 진행 방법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확실한 AS를 보장하고 있으며 누수 원인을 못 찾으면 절대 공사 진행을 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